안녕하십니까. 좋은 매물 착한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양심부동산 서호진 소장입니다. 저는 지금 남구청 네거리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요 인근이며 봉덕동은 요즘 개발 열기가 뜨거운 곳이기도 합니다. 봉덕동에 현재 진행 중인 크고 작은 재개발 재건축이 열다섯 곳입니다. 구 단위가 아닌 동 단위의 열다섯 곳이면 많은 수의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주변 환경이 좋아지면 인근 부동산 가치는 자연스레 올라갑니다. 그런 곳에 신축급의 인수가 저렴한 추천 매물 중 매물입니다. 절충시 인수가 일억 미만의 고수익 매물이니 주의 깊게 봐주심 감사드립니다. 본 매물은 육 미터 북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동쪽과 서쪽으로는 이 미터 좌도를 접하고 있는 인물 좋은 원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준공난 신축이며 대지는 백구십삼 점 칠 제곱미터고 건평은 삼백오십오 점 육사 제곱미터, 주차는 다섯 대까지, 주인세대 포함 열 가구로 구성된 다가구 주택입니다. 매매 금액은 육억 팔천만 원이며 대출은 삼억 구천만 원 쓰시고 계시고 보증금은 사억 칠천백만 원이고 인수가는 일억 천구백만 원입니다. 요즘 신축 원룸 많이 비쌉니다. 대지가 좀 작으면 십오억이고 대지가 좀 크다 싶으면 이십억은 훌쩍 넘깁니다. 평으로 환산하면 기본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대입니다. 본 매물은 신축급임에 불구하고 절충전 평당 천육백만 원대입니다. 현재 평당 천육백만 원대의 신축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. 일 층은 원룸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은 원룸 네 가구입니다. 삼 층은 원룸 한 가구와 투룸 두 가구입니다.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 사용입니다. 주인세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옥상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매물 어떻습니까? 돈이 갈 데가 없습니다. 안 해본 주식하기도 그렇고 은행 금리도 낮기 때문에 넣어놓기도 그렇습니다. 이럴 때 안전자산인 부동산에 투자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본 매물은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따박따박 월세 백만원 받으시면서 생활하셔도 되고, 주인세대 세놓고 저가 인수하셔서 차후 되파셔도 충분히 시세차익 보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방송에서 말 못하는 매물, 방송에서 말 못하는 장단점 많이 있습니다. 이럴 때는 그냥 상담부터 받아보세요. 상담료는 안 받습니다. 그냥 얘기 들어보시고 좋으면 임대업 시작하시면 되는 거고, 아니면 좋은 정보 얻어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잘 살펴보시고 성공 투자하시는 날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